오! 한번 보여줘! 오! 아니 센데?
세다니까? 이거 봐!
저 못 끝내나?
방금 자크.
아니 왜 평타가 세지?
오, 세네?
봤지?
오, 야, 뭐야.
세다니까?
아니 왜 평타가 세지? <laughs>
세! Alltakuna. 여느 때처럼 유튜브를 보던 도중 또 어그로가 끌렸습니다. 프로관전러 PS 채널에서 미드 AP 바루스라는 영상을 봤어요. 이건 못 참지. 바로 스타트. 자, 일단 연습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레벨 때 좀 세게 하라 그러던데. 상대해보니까 어때? 라인전 뭐 압박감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잘 모르겠어? 오우 쉣. 사고인데? 말 거는데 왜 죽여?
<laughs> 말 걸어서 죽는 거야?
아, 말 걸어서 지는 거지.
<laughs>
잡았는데? 실전 스타트. 궁극기부터? <laughs> 어잉? 어? 아! 아!
안녕, 반가워.
아, 반가워. 일반, 일단 한 판 일반? 바로 자랭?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거 바로 자랭 박아도 되나? 하면서 배우는 거지 뭐. 빛의 바루스 vs 설원 특공대 바루스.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빛의 바루스가 더 사기거든?
올각태 가자.
왜 사기야? <laughs>
아니 빛의 바루스는 아예 그 롤 대회 금지 그거야.
아, 그래? 그러면 빗바네. 그럼 무조건 빗바지.
궁이 안 보여서 궁이 안 보여.
아,
그건 알고.
애초에.
자, LCK 전용 미드 3렙 갱 갑니다.
오케이.
이거 페이커도 당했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럼요. 아, 큐피!
Q 없음.
Q 없어?
아니, 이게 W를 쌓고 써야 된다는 강박이 생겨버려가지고.
근데 무조건 쌓고 써야 돼.
근데 그니까 그 Q만 쏘니까 너무 약하더라고.
이제 아주 꼼짝을 못하네.
혹시.
꼼짝.
아, 아니 미드가
아,
어질어질합니다. 제가 해드렸는데.
끊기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잠깐만.
해볼까요?
봤는데,
가보자. 얘 노플이야.
밀 거야?
아, 늦었어요. 천천히 밀자. 천천히 밀어서 받고 집 가자.
아베.
Thank you는 아예 쓰면 안 되겠다.
Thank you 쓸 건 방관으로 가야 돼.
그니까 아 오케이. 완전 알았어. 아 근데 그 W 3개를 쌓기가 너무 힘들어. 궁이 없으면.
원래 그렇지. 저랩도 세면 문제가 있지.
아,
아 하긴 맞지.
미드다.
어디 갔냐?
어, 안 돼요.
오, 따가워.
하고 있지만 안 돼요. 서포 바루스 어때? 아니 미드로는 조금.
실력이 좀 서폿이 어울리긴 해.
<laughs>
어?
퀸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아, top 차이.
이거 누가 먹었냐, 이게?
<laughs>
확실히 퀸이 로밍이 좋네. 어,
좋았어.
어! 저게 안 맞아?
아, 까비.
어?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독댐 이 마스터.
요,
미드 가지 말고 해볼래? 궁 가능?
어, 준아, 준이야?
아, 야, 아, 저 Q가 끊기네.
오, 나이스.
아, Q가 쿨이었어. 아씨.
아니.
<laughs>
오케이. 여기 올만한데. 잠깐 좀 더 가까이 오면?
아, 와.
아! 아니 딜이 뭐가 있는데? 이 딜도 아니잖아.
W, 그냥 올리.
그러니까 W 하나 있는 거잖아.
그니까 그래서 좀 이상해. 너무 발동이 힘들어. 아, 뭐야. W 누를 수가 있네? 이게 뭐냐?
아니 그럼 여태까지 한 번도 W 안 눌렀다고?
야, W 패시브인 줄 알았지? 이게 뭐야?
<laughs>
누를 수가 있네? 잠깐만, 이게 뭐냐?
<laughs>
꿰뚫는 화살.
에?
아, W를, 뭐야? 어떻게 하는, 아, 잠깐만. 아, 그러면 궁을 쓴 다음에 WQ를 쓰는 거구나?
그냥 평소에도 WQ 써.
맞아.
아, 야, 나 전혀 몰랐지.
헐,
와우.
아이고.
그냥 Q 써도 터지는데 W는 그냥 데미지를 더 세게 만든다는 거죠, 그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고정딜로서 팡.
아, 이거 알랐으면은 퀸도 이겼지.
이제 다음 판 이길 수 있는 거야?
아니, 못 이겨.
오케이. 그래도 보람 찾다. 한 가지 얻었으니까. 심지어 W 선마 있을 거 아니야.
맞아, W 써마. <laughs>
<laughs>
이제 노플?
어, 이제 노플이야, 이제 노플이야. 으아! 이럴 때 하는 건데.
쟤 그거 있을 거 아니야. 저거.
됐다.
나이스.
우와!
와, 전멸. 아, 진짜 믿어줘. 이번에 이제 할 수 있어.
피드백 들어가야 되나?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써나?
와, 티모 딜 봐라.
내 딜은 어때?
나보다 적은 거 아니야?
<laughs> 다행히 그건 넘겼어. 이제 다 파악했다. 아, 근데 너무 못 컸잖아, 방금은.
그치, 그치. 그 이유가 W가 패시브인 줄 알았다.
그럼. 전혀 몰랐는데? 아까 걔네 나와라, 이씨. 복수한다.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겠구만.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이게 조금 성장한 게 아니라 이 정도면 진짜 엄청난 성장이잖아? 방금 판의 깨달음은?
아, 그렇지, 그렇지. 스킬 하나를 얻었는데.
<laughs> 이거는 그냥 아예 다른 사람이 된 거지.
아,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미드. 텔? 오케이, 미드 텔.
아, 템을 못 샀다.
와, 진짜. 그래도 이거 한번 빠졌고. 이거 한번 스턴 해줄게. 착.
야, 되냐?
아, 안 돼. 아니, 어떻게 매판 이렇게 실수가 있죠? <laughs> 템을 못 사.
아니, 여기 위에 <laughs> AD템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찾는데.
그럴 순 있겠네. 다시 가보자.
징크스 입 빠져가지고 할만하거든.
무조건 딴다, 이거. 여기서?
아니, 연기가 너무.
싸우지 마요. 화내지 마요.
아니, 이거 연기가 아니라 Q를 빼주려고 그런 건데 제가 위험 감지를 해버렸잖아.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그러니까 너 움직여서 그래. 가만히 있어.
와!
이게 하지 않아도 괜찮은.
밀어주세요.
좋습니다. 네네네. 가는 중.
아,
아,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잡았다, 잡았다.
통과, 통과.
잡았다. 잡았다. 슈르르 무빙. 와, 그거.
와, 아무무!
아무 뭐.
에무무. 야, 너 에무무 잘한다.
아, 나 좀 하는데?
친구야, 너 잘한다.
야호!
아, 이게 다!
잠깐만, 밑에.
오케이, 오케이. 물려보든가.
볼까? 원콤 안 나겠지?
됐다. 됐다, 됐다.
왜 안 물렸어?
이렇게. 까꿍.
나이스.
너는 그 위험하지 않을까? 궁이라도? 아니야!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딜 왜 하나도 안 들어갔어?
피한 거 같은데?
점멸로 피했다고, 그걸?
피해지긴 해.
와, 그 타이밍이 그 타이밍 맞았다고?
그러니까 좀 아다리가 기가 막히긴 했네. 됐거든? 이거 가자. 슈르륵!
아니, 카이사 무서워서, 씨.
아, 여기까지.
와.
근데 우리 유리한가?
아직은?
애매하다. 가는 중. 천천히.
어?
아이고, 괜찮나?
천천히 해볼까?
어?
안 유리해졌어. 안 유리해졌어.
아, 좀 아깝다.
와, 큰일 났네.
나 뺄 걸 그랬나?
와, 죽어버렸네.
범인 누구? 아, 나 아님! 니네 물렸는데.
너 그냥 죽었잖아.
나 1kill 했어.
아, 그래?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어, 잘했네, 잘했네.
파이크를? 어떻게 잡았지?
아니, 궁 써가지고 Q로.
바로 거기서 poking 가능?
가능, 가능.
일단 나는 안 뺏겨. 어? 얘부터. 오케이, 이러면 안 뺏겨. 어? 근데 이거 싸워야겠다. 싸우자, 싸우자. 징크스, 럭스. 나한테 시선 끌렸음. 야, 무빙.
끝났어, 끝났어. 요, 다 잡았다.
이거 먹자, 먹자. 저 먹자. 나 이거
어, 잠깐만. 야, 바루스 좋아. 궁이 또 쳤다니까? 이거 뭐지?
안 쓴 거 아니야?
아, 썼어. <laughs> 징크스한테 썼잖아.
<laughs>
아, 의심이 너무 많아졌네. <laughs> 아, 이게 전과범의 <laughs> 슬픈 현실인가?
궁 몇 초인데 이거?
궁 지금 45초.
빠르긴 하다. 근데 그러면 애쉬궁이 좀 더 좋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laughs>
<laughs> 아, 애쉬는 이 데미지 안 나오잖아.
아, 맞네, 맞네.
아니면 나 테리스니까 올라갈까?
아니, 아니, 아니. 거리 싸움하면 우리도 이기니까. 들어오면 아무무와 세주. 안 들어오면 캐틀.
바루스는 왜 뺐어?
<laughs>
<laughs> 요걸 들켜버렸네.
이건 내가 괜한 말을.
<laughs> 해봐. 이 자식아. 어? 얘 뭐야?
와, 싸우는 거야?
잠깐, 잠깐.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오! 오, 바루스!
한다. 나이스,
바루스!
나이스.
아이.
와, 이렐 트리플 킬. 아, 누가 잘했는지 모르겠네, 이러면.
근데 난 일단 잘했어.
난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잘하긴 했어, 확실히.
더 해도 될 것 같아. 야, 10초나 남았어. 아닌가?
아니, 끌고 오려고.
뇌절인가? 끝낼 수 있나? 끝내자.
끝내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한번 보여줘! 오! 아니, 센데?
세다니까? 이거 봐.
너 못 끝내나?
방금 자크.
아니 왜 평타가 세지?
오, 세네?
봤지?
오, 야, 뭐야.
세다니까?
아니, 왜 평타가 세지? <laughs>
세.
딜량 훌륭하네.
어, 야, 딜량 1등이네?
오.
이거 뭐야? 이거 잘했네. 어? 진짜 좋은가?
그렇네, 그렇네.
찐막, 찐막.
와. 아니, 야스오 그 거리 조절.
아이씨.
못할 것 같은데? 아.
오, 바루스! 누가 바루스 좋댔냐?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좀 아쉬운데?
어어어어어. 전장이 이상해.
오잉? 이게 게임이냐?
진짜 이게 게임이냐? 아니 뭐 어쨌든 이겨서 감사한데 일단 안 좋은 걸로 그냥 결론 냅시다.
그거 할 바에는 그냥 야스오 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진짜 그거 맞다. 아니 좋긴 한데 근데 막 그렇다고 막 엄청 좋진 않아.
맞아. 또 엄청 좋지도 않아. 바루스랑 어울리는 정글이라.
야 근데 너 말투도 도랄팍지 닮아가는 것 같다?
나?
<laughs> 아 칭찬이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그럼.
약간 파카 닮은 것 같긴 한데. 느낌이 파카인데?
그러니까 좀 파카 좀 닮았다 그지?
87?
아, 87 누군데?
85.
아,
우리 누나야.
야, 나다 임마.
아, 안녕하세요 누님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얘들아. 잠시.
사랑합니다.
저도 박효신 좋아합니다.
어, 그래, 얘들아. 박효신 아주 쫄쫄한 애 누구니?
아니, 혹시 임선비.
어 진짜 임선비 닮았다 목소리.
<laughs> 그니까.
뭔데 그게 씹더가.
와, 진짜.
<laughs>
넌 져라.
아,